가장 핵심적인 캔들 몇 개만 알고 있어도 이런 구간을 우리가 매수를 진행해 볼 수가 있는 근거가 당연히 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캔들의 신입니다. 일단 시작 전에 이번 주 수요일부터 제가 휴가를 가요. 그래서 추석 연휴까지 제가 영상을 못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매매 전략까지 싹 다 중요한 영상으로 제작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만큼은 꼭 끝까지 시청을 해 주셔야 됩니다. 먼저 지난 관점을 잠깐 복귀해 보면 일단 상방에 대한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먼저 하방을 보고 나서 상방을 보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구간이 이 빨간색 라인과 이 노란색 구간이었죠. 이 노란색 구간은 harmonic butterfly가 충족하는 구간이었고, 여기 노란색 구간에서 어떤 근거를 모아서 제가 매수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을 살짝 밑으로 하회하고 반등을 주고 있죠. 저는 그 영상을 근거로 매매를 했고 주말에 이런 식으로 매매를 쭉 했습니다. 매매를 진행했던 이 계정은 100달러 챌린지를 1570달러까지 하고 제가 종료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도 개인적으로는 계속 해왔던 계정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한 1900, 한 2000달러 가까이는 이렇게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롱을 잡을 수 있었던 근거는 뭘까요? 제가 위치에 대해서 언급한 게 이 구간이었는데 이 노란색 구간이죠. 빨간색 구간에서는 별다른 신호가 없었고, 이 노란색 구간에서 어떤 캔들 신호가 있었는지 살펴보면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매매는 좋은 위치에서 좋은 근거를 모아서 좋은 캔들을 보고 진입을 해야 된다. 가장 중요한 건 결정을 지어주는 캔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전 영상 보시면 근거들은 충분히 모여있는 좋은 위치였어요. 그러면 캔들은 어떻게 나왔냐? 자, 볼게요. 밑에 노란색 박스에 쳐져 있는 캔들과 지금 여기 보시는 제가 핵심 캔들로 올렸던 영상에 있었던 캔들입니다. 상승장악 상승다람쥐라고 불리우는 캔들인데 어떤가요? 모양이 비슷한가요? 비슷하죠? 자, 영상에서 제가 아주 자주 언급해 드렸던 캔들 중에 하나죠. 상승장악 상승다람쥐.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시세를 결정짓는 핵심 캔들 폴더에 제가 쭉 정리를 해놓은 캔들이에요. 물론 이것보다 캔들의 개수는 훨씬 더 많지만 가장 핵심적인 캔들 몇 개만 알고 있어도 이런 구간을 우리가 매수를 진행해 볼 수가 있는 근거가 당연히 되는 거죠. 보시는 자료는 제가 몇 번 보여드렸던 제가 직접 backtesting한 캔들에 대한 자료예요. 엑셀로 제가 정리를 해놓은 건데 이 노란색 박스에 쳐져 있는 부분을 보시면 아까 봤던 캔들과 굉장히 유사한 형태죠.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 노란색 박스도 보시면 아까 제가 보였던 캔들과 또 같이 유사한 형태죠. 확대를 해보면 이런 형태의 캔들입니다. 이런 형태의 캔들이 의미 있는 저점에서 나왔을 때 혹은 의미 있는 위치에서 나왔을 때는 굉장히 높은 확률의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죠. 이 캔들을 보고 저는 매수를 진행했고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
여기까지가 지난 관점에 대한 복귀였고 다음 관점으로 가기 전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은 특히 뒷부분의 매매 전략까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끝까지 꼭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불규칙 ABC 상승과 WXY 상승이 있죠. 상승에 대한 근거는 9월 6일에 올렸던 이 영상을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관점은 여기서 올렸던 영상이죠. 여기서 제가 폭락에 대한 시나리오를 제시를 했었고 여기에서 제시했던 시나리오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삼각수렴 시나리오죠. 2024년 3월 12일에 찍었던 73,000달러죠. 여기서 내려온 파동이 이쪽 지점, 여기까지를 W로 보고 급격하게 올라간 이 파동을 X파로 가정을 하는 거죠. 왜 가능하냐면 복합조정에서 X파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빠르고 급격하게 진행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펄스로 착각을 많이 해서 또 당하는 구간이기도 하죠. 그래서 X파가 이렇게 형성이 됐다면 다음 파동은 Y파동, 그러니까 삼각수렴일 가능성이 사실은 가장 높은 게 맞아요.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레몬색 선을 따라서 수렴 형태로 진행이 된다면 이게 삼각수렴이 맞을까 아닐까는 또 다른 문제예요. 무조건 이렇게 수렴 형태로 보인다고 해서 삼각수렴은 아니거든요. 삼각수렴에서 중요한 건 첫째가 비율이고 둘째가 거래량입니다. 비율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있는 원서를 보시면 각 파동의 교대로 0.618의 비율을 형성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보시는 A 파동의 길이와 여기 C의 길이 비율 관계가 0.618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한번 피보나치 확장을 재보면 여기서부터 여기를 찍고 길이를 재보면 거의 0.618에 충족을 하죠. 이 정도 오차는 허용을 해야겠죠. 그러면 다음 파동이 지금 여기 C에서 종결이 되고 올라갔을 때 이런 구간 62,000 이런 구간에서 걸리고 내려온다면 우리는 삼각수렴을 의심을 해봐야겠죠. 여기 있는 D파동은 또 이렇게 피보나치를 재보는 겁니다. 여기서 A에서 B까지 해서 C까지로 재보면 이런 곳까지가 일반적으로 삼각수렴이 도달하는 범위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런 곳에서 추세가 또 반전된다 하면 우리는 다시 한번 삼각수렴을 의심을 해봐야겠죠. 삼각수렴의 두 번째 조건, 바로 거래량이죠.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삼각수렴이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쭉 진행되는 방향에 따라서 거래량이 감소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감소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거래량은 약간 튄 게 있죠. 근데 이거는 시간 프레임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이거를 일봉으로 보면 다음과 같이 삼각수렴 처음 포인트부터 지금까지는 쭉 거래량이 감소를 해왔죠. 그러면 앞으로 진행되는 이 파동에서도 지금보다 더 적은 거래량이 우리 눈에 목격이 된다면 우리는 삼각수렴에 대한 가능성을 훨씬 더 신뢰도 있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정말 이렇게 수렴이라는 근거를 명확히 보이면서 파형이 진행됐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략은 여기 이 파동에서 매수를 하는 거죠. 이 파동의 범위는 최대로 진행될 수 있는 범위를 말씀드리면 C를 넘어서면 안 됩니다. 여기 보이면 여기가 이 부분이 C죠. 자, 표시를 해둘게요. 이 부분이 C죠. C가 지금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는 모르지만 이 C를 넘어서는 순간 삼각수렴은 폐기이기 때문에 여기를 넘어서는지 안 넘어서는지 잘 관찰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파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C 근처까지 진행이 될 수 있지만 또 이런 식으로 미달로 진행될 수도 있죠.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 진행될지 여기까지 진행될지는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곳에서 또 힌트, 그러니까 근거를 찾아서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세 번째 시나리오는 하락이에요. 오른쪽 위에 보시는 것처럼 C 파동이 엔딩 형태로 나온다면 여기서부터 A, B가 불규칙, 그리고 C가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되는데 C의 파형이 이렇게 diagonal 형태, 이런 형태로 형성되는 게 바로 엔딩 시나리오죠. 이 시나리오는 개인적으로 가장 좀 가능성을 낮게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마찬가지로 제가 가장 신뢰도 있게 보는 로버트 발란의 엘리어트 파동이론 원서를 보면 3파의 길이는 1파의 0.618이 보통 가장 많이 나온다고 표현이 되어 있죠. 그러면 지금까지 이렇게 진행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파동의 길이를 보면 1파 대비 3파의 길이가 0.618이면 어느 정도냐? 지금 여기서부터 피보나치를 재보면 0.618이 이 구간이죠. 그러면 3파가 여기서 끝나야 올바른 형태란 얘기인데 이러면 diagonal 패턴이 성립이 안 되죠. 그러면 이런 데까지는 최소한 내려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쵸? 왜냐면 3파는 1파보다 짧아야 되니까 diagonal 패턴에서 3파는 1파보다 짧습니다. 그러면 3파의 범위가 일단은 굉장히 좀 한정적으로 돼 있죠. 그쵸? 그래서 지금 diagonal 패턴으로 가기에는 이 2파, 이 두 번째 파동 보시는 얘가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가능성이 좀 가장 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하락 시나리오의 어떻게 보면 연장선이죠. 확장판이라고 볼 수 있죠. 그 시나리오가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W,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Y가 형성이 되는데 Y 파동이 삼각수렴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A, B, C로 나오는 시나리오예요. 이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도 가능성이 당연히 있죠. 이 시나리오로 진행이 될 경우 4시간 봉으로 잠깐 보면 지금 이 C에서 나올 수 있는 파형은 impulse wave, 즉 이렇게 급격한 하락 파동과 그리고 또 하나 아까 말씀드렸던 diagonal 패턴, 여기가 A고 B고 C, D, E 이런 식으로 가는 패턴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파형으로 봤을 때 impulse, 즉 1, 2, 3, 4, 5는 아니거든요. 이런 형태는 아니에요. 이런 형태는 아니면 그러면 나올 수 있는 패턴은 딱 하나, 아까 말씀드린 그 diagonal 이 쐐기형 패턴인데 이렇게 쐐기형으로 진행이 된다면 지금 A파는 충분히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은 B파 반등은 노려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시나리오일 경우에도 지금은 상방을 봐야 된다는 게 제 관점이에요. 그럼 결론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시나리오는 상승, 두 번째 시나리오는 수렴 하고 상승, 세 번째 시나리오는 하락, 엔딩으로 하락이죠. 네 번째 시나리오는 하락이지만 단기 상승, 이런 식으로 엔딩이죠. 그러면 시나리오 4개 중에서 일단 단기적으로라도 상방을 보는 게 시나리오가 3개가 충족을 하죠. 그러면 나는 어느 방향으로 베팅을 한다? 당연히 상승 방향으로 베팅을 한다. 이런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시나리오를 이렇게 짜는 겁니다. 내가 가진 여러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상방을 보는 시나리오가 더 많다면 나는 데이 트레이딩을 하든 스윙을 하든 상방 관점으로 베팅을 하는 거예요. 물론 손절 라인은 정해놓고. 그 다음은 가장 중요한 이제 매매 전략이죠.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느냐. 매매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사실 매수하기 타점이 너무 안 좋죠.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구간 53,700이나 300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면 지금은 홀딩하는 구간이 맞긴 하지만 트레이딩을 하는 관점에서 지금 이렇게 반등을 한 상태에서 뭔가 롱 포지션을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구간입니다. 그러면 일단 내가 상방을 보기 때문에 지금은 숏 포지션보다 당연히 롱 포지션에 베팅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타점이 안 좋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 타점을 좀 기다려 봐야겠죠. 먼저 15분 봉으로 지금 바꿔서 보고 있는데 만약에 내려오게 된다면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이 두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로 일단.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타점은 저점이 여기 나왔다는 가정이에요. 저점이 깨진다면 그때는 다른 타점을 봐야겠죠. 618 되돌림, 즉 여기 구간이죠. 이런 곳에서가 가장 흔하게 이제 추세가 반전되는 구간이죠. 그래서 여기를 일단 첫 번째로 꼽고 싶고, 두 번째는 0.886 되돌림, 최저점을 X로 잡는 샤크 패턴이 성립을 하죠. 샤크의 범위는 0.886부터 1.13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여기까지는 열어둬야 됩니다. 이 구간까지는 열어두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 싶다면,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반전이 되는 캔들이 나온다면 매수를 해야 되는데 손절 라인을 이런 데로 잡아야 된다는 얘기죠. 1.272, 그러니까 51,800, 51,700 이런 데를 손절로 잡고 들어가 볼 수 있는 구간이 되겠죠. 이 전략은 이런 초록색 저점을 깰 가능성도 당연히 존재를 하겠죠. 그 다음 다시 1시간 봉으로 와서 만약 이 파란색 구간이 뚫린다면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은 이 빨간색과 노란색 구간이에요. 여기를 좋은 위치로 삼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모닉이 또 성립하는 구간이기 때문이죠. 이런 식으로 샤크 패턴이 성립하기 때문이죠. 샤크 패턴은 이 빨간색 구간에서 첫 번째로 반전이 될 수 있고 여기가 뚫린다면 이 노란색 구간에서 반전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저점이 아직 안 나왔다면 이런 빨간 구간과 노란색 구간에서 어떤 캔들이라든가 여러 가지 근거를 또 조합해서 우리가 매수를 하면 반전이 될 수 있는 좋은 근거를 가진 구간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매매 전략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물론 상방 시나리오를 계속 보고 있지만 이런 구간에서는 저는 매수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트레이딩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를 하고 존버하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트레이딩을 하는 입장이면 내가 불리한 구간과 유리한 구간을 구분을 할 줄 아셔야 되는데 지금은 결코 롱을 받기에 유리한 구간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냥 올라가 버리면 그건 어쩔 수 없고 우리에게 다시 한번, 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면 이런 구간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구간에서 좋은 신호가 있다면 매수를 해본다는 얘기죠. 신호가 없으면 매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 전략까지 한번 짜봤고 마지막으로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은 추석이 끝나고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명절을 잘 보내시고 각자의 매매 전략을 잘 세워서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